어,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허주영 전도사님입니다. 어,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할 때마다 전도사님이 꼭 하는 이야기가 있어. 자, 뭐죠 그게? 우리가 가장 소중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그 자리가 어디가 된다 그랬어? 소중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그 자리가 교회가 된다고 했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도 가장 소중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함께 예배하겠습니다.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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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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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네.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오늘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볼 건데요. 쉿! 전도사님이 먼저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큰 별이 동방 박사들 앞에 나타나 그들의 길을 인도해 갔다. 그러다 아기 예수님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 위에 멈추었다. 동방 박사들은 그 별을 보고 무척이나 크게 기뻐하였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서 아기 예수님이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들의 보물상자를 열어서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어, 우리 오늘은요, 나의 왕, 나의 구원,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전사님 한번 따라해보자. 나의 왕, 나의 구원, 예수님. 어, 얘들아, 우리 지난주에는요, 예수님의 소식을 천사들에게 전해들은 베들레헴 목자들의 이야기를 배웠어. 목자들의 이야기 생각나요? 어, 그런데 이 목자들 말고도 큰 별을 따라 아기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거든? 그게 누구냐면 다 같이 전사님 한번 따라해보자. 동방박사. 어, 얘들아, 이 동방박사들은요, 밤하늘의 별을 보고 연구하면서 이 세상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생각하고 알아맞추는 사람들이었어. 그런데 하루는 이 동방박사들이 밤하늘에 엄청나게 밝고 큰 별을 보게 되었거든. 근데 박사들은 그 별을 보자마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이 세상에 우리를 구원할 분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구나. 바로 이걸 깨달은 거야. 그리고 이 동방박사 세 사람은요, 그 큰 별을 따라가기 시작했어. 그런데 어디까지 갔느냐 하면 예루살렘까지 가게 된 거야. 이렇게 큰 별을 따라간 동방박사들에게 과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함께 말씀 이야기 보겠습니다.
반짝반짝 별이 빛나는 밤이에요. 그런데 캄캄한 밤에 잠이 들지 않고 두 눈을 반짝이며 밤하늘을 쳐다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별을 연구하는 동방의 박사들이었답니다. 어느 날 캄캄한 밤하늘에 유난히 반짝이는 별 하나가 떴어요. 아니, 저것 좀 보게. 어쩜 저렇게 큰 별이 다 있지? 동방 박사들은 깜짝 놀랐어요. 지금껏 몇십 년을 별을 연구해왔지만 이렇게 크고 밝은 별은 본 적이 없었거든요. 어디 어디, 저건 분명 왕이 태어나신 거야. 그렇지 않고선 저렇게 크고 밝게 빛나는 별이 있을 수 없어. 그렇다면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지. 그러게, 함께 가보세. 잠깐, 여보게들, 왕이 태어나셨는데 그냥 갈 수 없지. 자네 말이 맞아. 우리의 마음을 담은 왕에게 어울릴 만한 선물을 준비해야 가세.
동방박사들은 왕에게 드릴 귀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했어요. 동방박사들은 높은 산을 넘었어요. 구불구불 길도 지났어요. 첨벙첨벙 강도 건넜어요. 동방박사들은 낙타를 타고 열심히 가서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어? 그런데 뭔가 이상해요. 왕이 태어났는데 예루살렘이 너무 조용한 거예요. 동방박사들은 사람들에게 물어보았어요.
말씀 좀 여쭙겠습니다. 저희는 동쪽에서 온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입니다. 새로 태어난 왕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경배하러 왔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은 동방박사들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헤롯 왕의 궁전에는 새로 태어난 아기가 없었거든요.
무엇이?
헤롯 왕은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는 말을 듣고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요.
나 말고 왕이 또 있다고? 그렇다면 그 왕은 어디에 있다는 것이냐?
헤롯 왕은 대제사장과 서기관을 불렀어요.
너희가 왕이 어디에서 태어난다고 하였는지 찾아내거라.
네, 폐하. 유대 마을 중 가장 작은 마을인 베들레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할 분을 보내주시겠다고 선지자를 통해 약속해 주셨습니다.
음.
헤롯 왕은 조용히 동방 박사들을 불렀어요.
너희가 새로 태어난 유대인의 왕을 찾는다고 하는데 맞느냐?
네, 저희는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인데 큰 별을 보고 왕이 태어나셨음을 축하하기 위해 왔습니다. 헤롯 왕은 동방 박사들에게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물었어요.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를 찾아보아라. 그리고 그 아기를 만나면 나에게 와서 꼭 말하고 가거라. 나도 가서 축하하고 경배하려고 한다.
네, 알겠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헤롯 왕이 알려준 대로 베들레헴으로 향해 다시 길을 떠났어요. 반짝반짝.
오, 저기 좀 보게. 바로 그 밝고 커다란 별이야.
동방에서 보았던 그 밝고 큰 별이 다시 나타났어요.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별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갔어요. 별을 계속 따라가다 보니 베들레헴의 한 집 위에서 멈췄어요.
오, 드디어 별이 멈췄어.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여기 있나 봐.
우리를 구원하신 분께 경배하게 되다니 어서 들어가 보세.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마구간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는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 누워 새근새근 자고 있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도 함께 있었어요.
우리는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입니다. 큰 별을 따라 이곳에 왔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신 왕께 경배드립니다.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에게 미리 준비한 선물인 황금, 유향, 몰약을 드렸어요. 동방 박사들은 정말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께 경배했어요.
자, 얘들아, 말씀 이야기 잘 들었어요? 자, 우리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만나러 온 이 동방 박사들 말고도 아기 예수님을 찾으려 했던 또 한 사람이 더 있었어. 동방 박사들 말고 한 사람 더 있었잖아. 기억나요? 그게 누구였지? 전사님 따라해보자. 헤롯 왕. 맞아요. 그런데 얘들아, 이 헤롯 왕은 아기 예수님을 왜 만나려고 했을까? 동방 박사들처럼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선물도 드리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려고, 그러려고 이 헤롯 왕이 예수님을 찾아달라고 했던 걸까? 절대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전사님 이야기 잘 들어봐. 중요한 이야기를 가르쳐 줄 거야. 헤롯 왕이 동방 박사들에게 아기 예수님을 만나면 자기한테도 꼭 알려달라고 했던 거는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렇게 했던 거예요. 예수님을 이 세상에서 없애버리려고. 왜냐하면 이 헤롯 왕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게 너무 싫었어. 너무 싫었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러 오셨잖아. 그런데 헤롯 왕은요, 하나님도 싫고 또 하나님 말씀 듣는 건 더 싫어했단 말이야. 헤롯 왕은 늘 자기 욕심대로, 자기 마음대로만 하고 싶었거든. 그러면 얘들아, 이런 헤롯 왕이 예수님이 반가웠을까? 예수님이 좋았을까? 아니죠. 예수님이 엄청 미웠겠지. 엄청 밉고 예수님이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헤롯 왕은 우리 예수님이 어린 아기일 때, 어린 아기일 때 빨리 예수님을 찾아내서 예수님을 없애버리려고 했던 거야. 어때 얘들아? 헤롯 왕 정말 나쁘죠? 정말 나쁘죠? 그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온 이 다른 동방 박사들은 어때요? 동방 박사들? 동방 박사들은 저 멀리서 큰 별을 보고 어디인지도 모르는데 예수님을 찾아왔어. 그리고 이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정말로 소중한 세 가지 선물을 드렸어요. 그게 뭐였지? 자, 다 같이 전사님 한번 따라해보자. 황금, 유향, 몰약. 어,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선물로 드렸어. 그런데 얘들아, 이 세 가지 선물에는요, 정말 소중한 의미가 담겨 있어. 어떤 의미들이 담겨 있느냐면, 우리 한 번 더 전사님 따라해보자. 황금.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에요. 유향. 우리는 예수님을 찬양해요. 마지막으로 몰약. 예수님이 죄에서 우리를 구원했어요. 어, 조금 긴데 잘했어요. 자, 오늘 말씀에서 자기 욕심대로만 살고 싶어서 예수님을 없애려 했던 이 헤롯 왕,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예수님을 찬양받으실 분으로, 또 우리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했던 이 동방 박사들, 우리는 이 헤롯 왕과 동방 박사들, 이 두 사람들 중에 누구처럼 돼야겠어? 당연히 우리 예수님을 왕으로, 예수님을 찬양받으실 분으로, 또 우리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고백했던 동방 박사들처럼 돼야 하겠죠? 아멘? 아멘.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전사님 따라해보자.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만 찬양해요. 나의 구원 예수님. 아멘. 우리 이제 다음 주면 크리스마스 성탄절이야. 그죠? 이 성탄절을 기다리는 동안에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우리의 왕으로 오셨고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기대하는 그 마음이 더 깊어지기를 전도사님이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왕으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분으로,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배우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싫어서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없애려 했던 헤롯 왕을 닮지 않고 우리 친구들 동방 박사들처럼 예수님께 가장 소중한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아들, 딸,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아멘.
아멘. 어, 우리 이제 우리 하나님께 소중한 마음을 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소중한 생명을 대신하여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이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아멘. 아멘. 어, 우리 오늘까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 다음 주, 다음 주 주일 이십육 일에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건데요. 혹시라도, 어, 주일 전에 교회에서 예배를 못하게 되면 그때는 전도사님이 우리 엄마 아빠에게 꼭 연락을 드릴 테니까 우리 친구들 주중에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 어떻게 기도했으면 좋겠냐면, 하나님, 어, 코로나가 잘 지나가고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같이 기도하면서 마음을 잘 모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열심히 하고 있어? 전도사님이 열심히 하는 모습도 봤죠? 어, 우리 친구들 영상을 지금 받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 안 보내준 친구들이 있어요. 영상을 보내주지 않은 친구들은 우리 엄마 아빠에게 졸라서 빨리 영상을 찍어. 율동하는 예쁜 영상, 멋진 모습을 찍어서 이번 주 수요일까지 전도사님에게 보내주면 됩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은 핸드폰이 없으니까 엄마 아빠에게 보내달라고 꼭 얘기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전사님 따라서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높이 들고 오늘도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어, 우리 친구들 곧 이제 성탄절이 다가와요. 성탄절이 다가오는 동안 오늘 우리가 함께 배웠던 것처럼 우리의 왕으로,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보고 싶어요. 이 마음으로 성탄절을 잘 기다리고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찬양, 율동, 또 멋진 모습 보여주세요. 전사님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는 교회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